이 황인수 국장이 본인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마스크를 벗어주실 것을 다시 한번 어 요구합니다. 위원장님, 저는 전 직장이 국가정보원에서 28년 동안 매국노를 찾아내고 처벌하는 일에 매진했습니다. 그리고 자. 진실을 발견한 데 있어서 대한민국의 어떤 누구보다도 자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 황인수 국장 최근 미국에서 발생한 수미테리 사건 자, 같은 경우 수미테리가 접촉한 중단하세요. 묻는 말에만 답변하세요. 본인이 해당되는 그 당사자인지 누구인지 확인해야지 이 국감장의 국정감사의 절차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증인에게 묻기, 묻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황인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위원장님. 그걸 누가 황인수님, 믿습니까? 황인수는 어떻게 알아? 책자 줘서요. 왜? 네. 주민들로는 좀 끝내 봐요. 얼른 당장 벗어주세요. 국감장의 증인으로서의 증언이 시작되려면 본인이 황인수 국장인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저 기억 있습니다. 여기 얼굴이 나온다고요? 예, 알고 있습니다. 왜못 공개하세요? <목소리> 여기얼굴이랑 본인이 맞는지 저희가 확인을 해야 될거 아니에요? 제가 이미 여러 차례 그 개인 정보 보고 요청을 요청드렸고, 그리고 제가 네, 할수 네, 있는 그런 전혀 그런 적이 없습니다. 자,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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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지켜보는 국민들, 또이 자리에 계신 언론인들, 의원님들 모두가 답답한 마음일 것 같아서 다시 한번 황인수 국장께 묻겠습니다. 본인이 지금 이 신분 중 얼굴 생김새가 공개됨으로써 발생할 위험이라든가 사회적인 공익이 위협받는다든가 이런 문제가 어떤 겁니까? 간단히, 간단히 이야기해 주세요. 네. 수미텔이라는 분이 미국에서 그 FBI에 의해서 체포된다 됐습니다. 예. 네. 지금 본 위원장은 지나에 지금 항인수 국장이라는 분이 재직 중인데 지금 서 있는 바른데에 서 있는 이 증인이 항인수 국장임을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증인이 계속 주장하고 있는 국정원 시절 때의 활동 때문에 국익을 위해서 활동한 그 결과가 타인에게 유해를 가할 수 있다, 이런 뜻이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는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자, 그런데 과연 그 마스크의 실효성이 있겠는가? 이미 언론보도를 통해서 또 이미 여러 가지 SNS 검증을, 이 SNS 검색을 통해서 그리고 국회에 제출된 신상 기록을 통해서 지금 증인의 신상 중 얼굴 생김새는 이미 공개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게 본인의 얼굴 맞습니까? 확인해 주세요. 자, 증인. 위원장님. 네, 제가 간단히 말씀. 잠깐만요. 본인 맞습니까? 우리 맞습니다. 자, 이 서류는 증인이 공개적인 회의 활동, 공직 활동을 수행하면서 언론에 보도된 내용입니다. 이미 본인의 얼굴이 만 천하에 공개되어 있고, 지금 SNS, SNS 상에 이미 검색을 하면 누구나. 정보기관이 아니라 하더라도 모든 국민들이, 세계인들이 다 본인의 얼굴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독 국회 증언대에서 가지고는 마스크를 쓰고 하겠다는 이거짓스러운 주장은 어떤 이유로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자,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우리 저 김강동 진화위원장님. 네. 황인수 국장 평상시에 활동하면서 마스크를 쓰고 활동합니까? 아니면 평소에 마스크를 쓰고 활동하지 않습니다. 다만 자, 언론에 자. 노출되는 자리에서만 마스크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따라서 자. 위원님들한테 마스크를 쓰고 답변하지 않은 뜻이 아니고 언론에 공개되는 자리에서 마스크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을 이해달라는 해 그런 의미입니다. 위원장님, 건강당 위원장. 네네. 들어보세요. 저 신분을 노출을 거리는 것은 어떠한 경우에도 노출되지 않았을 경우에만 타당한 주장이고요. 평상시에는 마스크를 벗고 활동하면서 모든 진화위 의원들이 다 황인수 국장의 얼굴을 다 인식하고 있어요. 이미 노출돼 있다고요. 네, 노출되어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왜 국회에 이 지금? 증언대에 나와서는 이 마스크를 벗을 수 없다. 국회가 아니라 언론이 있는 자리에서 공개 노출을 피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 그 실효성이 있냐 말이에요. 요 자, 아무리 생각해도 그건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그, 증인에게, 그, 묻습니다. 진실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 기본법 제1조 목적 잘 아시죠? 항일운동, 반민주적, 반인권적 행위에 대한 인권 유린, 그리고 폭력학살 의무사 사건을 조사해서 애곡된, 은폐된 진실을 밝혀내야 될 위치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증인은 여전히 자신의 얼굴조차를 드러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진화이 내부의 일반적인 공직 활동을 하면서는 마스크를 쓰고 활동하고 있으면서 국회 증언대에 나와서 국회 출석에서는 자기 자신의 모습을 드러낼 수 없다는 것은 국회에 대한 모독이고 조롱입니다. 다시 한번 증인께 마스크를 벗을 것을 명령합니다. 위원장님 그 국회에서 정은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 구조에 의거해서 마스크 해제가 그, 그 이유로 제가 불이익을 당하지 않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을 위해서 도움을 주신 분들의 피해가 가지 않도록 국회 차원의 하세요. 조치가 약속이 네? 된다면 저는 언제든지 벗을 수 있습니다. 그럼 사임하라고요. 다른 일을 하세요. 다른 일을. 네? 자. 자리에서 다시 한번 국가공격 피해자들을 만나야 되는 사람 아닙니까? 네? 부정절란 분이에요. 그만두시라고요. 국장님이 그 자리에 있는 건체가 2차 가해인데 2차 가해. 거기서는 어, 안될 분이세요. 자, 저는 면자자라고 생각합니다. 정리해 네. 주시죠. 네. 정리하겠습니다. 네. 어, 소속기관장 그러니까 김강동 위원장께서는 국가인권위원회나 국, 국민권익위원회의 조치에도 소속기관장의 처분을 사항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장 국회출석에서 증언대에 서야 될 황인수 제1국장 지금 착용하고 있는 마스크를 벗어줄 것을 명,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도움을 주신 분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국회 차원의 조치를 취해 주신다고 약속하시면 저는 언제든지 벗을 수 있습니다. 자 김강동 위원장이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속 기관장 생각이 똑같은지 신정원 위원장님, 네. 에, 기관장으로서 직원 개인이 마스크를 쓰고 있는 것을 강제적으로 기관장이 벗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 그래서, 그래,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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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을 다른 국가기관이나 혹은 정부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는가를 의뢰를 했고, 조회를 받은 결과 아닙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관해서는 기관장이 강제할 수 없도록 되어 있고, 그것이 불법이 아니다라고 품이. 유지 위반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하습니다 소속, 소속 기관장이 판단할 사항으로 사료됩니다라는 역처에서 공문을 보낸 거예요. 예, 그렇잖아요. 알고 있, 네, 알고 있습니다. 기관장이 판단해서 조치를 하세요. 그러면. 기관장이 여기에서 개인한테 그 마스크를 그 남에게 위협을 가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어디입니까? 네? 국민 앞에 선자인데 거스라고 네. 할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국회를 국회에서 그 마스크를 안 벗겠다는 것이 아니고, 언론에 공개된 자리에서 안 벗겠다는 것이고, 그것은 국회, 국회, 국회를 모욕하거나 국회를 자, 우롱하는 것과는 네. 다른 말씀입니다. 김강동 위원장, 그리고 황인수 제1국장, 이두 분의 태도에서 진화위원회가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를 대하는 진정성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최소한의 국민 일반의 상식에도 이반하은 지금 발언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본 위원장은 발언대에 서서 마스크를 쓰고 있는 저분을 도저히 우리 위원회의 기관증인으로 인정할 수가 없어요. 선서도 받지 않겠습니다. 먼저 국회법 제49조에 따른 위원장의 권한으로서 조사 1국장 항인수 국장이 회의장 밖에서 대기할 것을 명령합니다. 태장해 주십시오. 본인도 얼굴을 노출을 꺼리고 있으니까 회의장 바로 앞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질의를 희망하는 위원님이 계시면 그때만 들어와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강동 위원장 다시 한번 그 이야기에 대해서 묻습니다 이의직 위원장께서 이의식 의원님께서 국가 어, 국민권익위원회 그리고 예, 결정문을 지금 낭독해드렸습니다 소속 기관장이 처분할 사항이다 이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황인수 제일국장의 마스크 착용을 그, 벗을 수 있도록 그렇게 처분하시겠습니까? 제가 협조에 그런 설득이나 이런 조치는 다 하겠습니다만 제그 기관장이라고 하는 신분을 가지고 직원을 강제적으로 마스크를 벗길 수 없다는 사실도 인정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국민의 대기관이고 감사기관인 국회의 증언을 함에 있어서 이혼... 지금 소속기관 애층인이 기관 증인이 이런 처사를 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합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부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부적절한 측면이 있다고 보여집니다만 본인이 28년간 활동을 하면서 겪었던 또 협조해줬던 분들을 보호하기 위한 부득이한 조치라는 점도 또 본인의 의사를 존중해줘야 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화희, 김강동 위원장님 일어나주세요. 일어나 주세요. 위원장도 회의장 밖으로 퇴장해 주십시오. 필요에 따라서만 답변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증언 선서를 받도록.